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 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릿분들. 자, 엔비디아 실적이 나쁘게 나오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나라 증시는 조금은 쉬어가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오늘의 경제 소식 빠르게 보도록 할게요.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첫 번째입니다. 미국 증시는 어땠나? 지난밤 미국 증시는 트럼프 정부의 관세 정책으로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트럼프는 캐나다와 멕시코에 대한 관세를 다음 달이 아닌 4월부터 부과한다라고 말을 했는데요. 그런데 갑자기 유럽연합에도 25%의 관세를 때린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증시는 출렁거렸습니다. 그래도 하락폭이 크지 않았던 게 다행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또 이 와중에 테슬라는 자동차 관세 소식과 FSD가 중국에서 출시한다라는 얘기가 나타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 성능이 다른 중국차랑 뭐 다른 게 없다, 이런 얘기가 나타나며 하락세를 이어갔습니다. 그 반면 엔비디아는 실적에 대한 기대감으로 3% 상승하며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엔비디아 실적은 어떻게 나왔나? 자, 엔비디아 실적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지난 분기 393억 원의 매출과 순이익 0.89달러를 기록했고요. 전년 동기랑 비교하면 매출은 78%, 순이익은 무려 82%나 증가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시장에서 궁금한 거는 바로 블랙웰이겠죠. 블랙웰의 생산 지연 문제는 전부 다 해결이 되었다고 하고, 또한 올해 하반기에는 블랙웰 울트라라는 신제품을 출시하고 내년에는 새로운 칩셋인 루빈을 출시한다, 이렇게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수요에 대한 부분도 블랙웰과 AI 칩에 대한 수요는 여전히 있다며 딥시크에 대한 우려들을 불식시키기도 했다고 하네요. 자, 그래서 이런 얘기가 나타나면서 엔비디아는 시간외에서 한 1% 정도 오르는 모습을 나타내다가 마지막에는 약간의 실망감이 나왔나 봅니다. 이미 선반영된 부분도 있고요. 그러면서 1.5% 하락으로 마무리가 되었고 오늘 우리나라 증시도 조금 밀리는 모습이 나타났네요. 하지만 하루 늦게 좀 반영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저녁에 엔비디아 하락 출발을 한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쭉 올라가 주지 않을까. 최근 들어 이제 미국 증시 많이 조정받았거든요. 최소한 하루 이틀짜리 반등은 나타날 수 있고, 그렇게 되면은 결국 내일 우리나라는 이제 반도체가 조금 올라가는 시간이 나타나지 않을까, 그러한 생각이 조금 들더라고요. 반도체 오늘은 조금 아쉬웠지만 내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입니다. HLB가 오늘 엄청나게 뜨거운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간암 신약인 리보칼렐 병용요법이 유럽 종양학회 치료 가이드라인에서 1차 치료제로 뽑혔다는 소식이 나왔는데요. 그리고 단순 권고도 아니고 강력 권고, 이러한 말까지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만큼 효과가 빵빵하다는 거겠죠. 그러면서 오늘 HLB 그룹주가 상승하는 모습도 나타냈습니다. 다음입니다. VT, 나는 호실적이야. 어제 실리콘투가 실적 쇼크로 20% 넘게 급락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런데 오늘은 다른 화장품 관련주인 VT는 호실적을 꺼내는 모습을 보여줬고, 오늘 좋은 리포트까지 등장하며 화장품주 상승을 이끄는 모습입니다.
자, 하나증권은 VT에 대해서 2분기부터 글로벌 점유율 확대 본격화를 기대한다라고 말을 했고요. 목표 주가 45,000원을 제시. 자, 참고로 VT는 다이소 화장품으로 많이 유명해졌죠. 리들샷인데, 그런데 이게 다이소에서만 잘 팔린 게 아닙니다. globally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하며 특히 일본에서 성장세가 어마어마하다고 해요. 그리고 중국과 미국 역시 가능성이 보일 정도로 꽤나 괜찮은 모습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화장품 관련주 좋은 흐름을 나타냈고요. 마침 또 한한령 해제 그러한 기대감도 분명 남아있지 않겠습니까? 여러가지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며 오늘 화장품주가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왼쪽에 VT는 바닥을 다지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고, 그리고 지금 화장품주 대장이라고 말하는 거는 뭐 당연히 토니모리라고 볼 수 있겠죠. 오늘 엄청난 거터야 올랐다가 쉬었다가 올랐다가 쉬었다가 올랐다가 또 쉬었다가 다시 갈지 보도록 하고, APR도 오늘 급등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화장품주를 본다면 이 두 가지를 먼저 봐야겠네요. 다음입니다. 중국 다음 주부터 양회 시작. 마침 또 중국에서 양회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참고로 양회는 중국의 최대 정치 행사고요. 여기서 뭐 앞으로 어떤 식으로 우리가 나라를 이끌어 나갈지 그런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정책 기대감 그런 것들이 많이 반영되는 시즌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딥시크가 최근 중국 증시를 조금 주도하는 모습을 나타냈죠. 그런데 아직까지 정체적인 경제가 회복되었다는 건 아니다 보니까 뭔가 불안감은 남아있는데, 혹시나 이 양회에서 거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지 여기에 대한 관심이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주에 있을 양회에서 발표되는 지출 강도와 방향을 주목할 필요가 있고, 특히 부동산으로 인한 디플레이션이 현재 고질적인 문제라고 하는데 여기에 대한 코멘트가 중국 증시에 중요하게 작용될 수도 있겠습니다. 다만 이제 거의 뭐 매년 그랬거든요. 기대만큼 또 양회에 대한 그 나오는 얘기가 기대를 충족하지 못한다면은 실망 매물이 쏟아질 수도 있고, 설령 우리가 원하는 얘기가 나오더라도 최근 증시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차익 실현 등이 나타날 수 있는데, 하지만 그렇다고 중국이 끝난 거는 절대 아닐 것 같습니다. 만약에 하락한다면은 그건 당연히 매수 기회라는 것도 생각을 해야겠네요. 자, 그래서 ETF를 보면은 주봉입니다. 타이거 차이나 항생테크 ETF, 그리고 타차전 ETF. 작년부터 이제 지속적으로 중국이 온다라는 얘기를 우리가 많이 공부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올 초에도 매수 기회를 주고 한 번 더 급등하고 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괴리가 조금 많이 벌어지는 모습이죠. 또 한 번 더 쉬어갈 때가 되지 않았나. 물론 그 타이밍을 하루하루 맞출 수는 없겠지만 혹시나 이제 이 친구들이 고점 대비 한 5에서 10% 정도 하락해준다면은 당연히 매수를 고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올해부터 내년까지는 중국의 시간이 분명 될 수 있기 때문이죠. 다음입니다. 불닭볶음면이 전 세계를 강타하는 이때 불닭 소스도 당연히 그 중심에 있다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소스를 만드는 S&D가 아직도 상당한 저평가다, 이러한 분석이 등장했더라고요. 자, 유안타는 지금 현재 S&D가 매우 저평가라고 말을 하면서 실적 개선에 집중해야 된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삼양식품이 최근 들어 엄청나게 잘 나가고 있는데 그러면 당연히 S&D도 잘 나갈 수밖에 없고, 그런데 중요한 건 S&D 올해 예상 PER는 7밖에 안 된다고 해요. 그런데 이제 불닭볶음면의 대장인 삼양식품은 PER가 19나 되다 보니까 S&D가 이렇게 저평가를 받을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라는 말을 꺼냈습니다. 자, 다만 이유 없이 싼 가격은 당연히 없겠죠. 왜 이렇게 싼가 봤더니 삼양식품이 추후에 소스 내재화를 진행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S&D는 조금은 당황스럽다고 말할 수 있겠죠. 하지만 이거는 단기간 내 내재화는 절대 쉽지 않다며 결국은 S&D는 이 삼양식품의 핵심 파트너사를 이어가지 않겠나 이렇게 예상한다고 합니다. 다음입니다. 주주 혜택, 우리나라도 좀 활성화되었으면 우리나라 주식시장 활성화를 위해서 개인적으로 배당을 많이 주는 것도 좀 중요하겠지만 주식을 할 만한 이유를 만드는 것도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주주 혜택이라는 게 있겠죠. 예를 들면은 일본에서 디즈니랜드 주주에게는 디즈니랜드 이용권을 준다거나 미국에서는 크루즈 회사에 투자하면은 그 주식을 보유한 주주들에게 크루즈 승선 시 할인 혜택을 주는 모습, 또한 우리나라는 지금은 없어졌는데 예전에는 강원랜드 주주에게 카지노나 호텔, 하이원 리조트 등 할인 혜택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나라도 예를 들어 삼성전자 주주라면은 스마트폰을 5% 할인해 준다거나 그런 모습이 있다면은 모두가 한 주씩은 최소한 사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결국 매수세가 늘어나게 되고 주식에 대한 관심도 늘어나니까 결국은 증시 부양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데 이번에 휠라홀딩스, 오뚜기, 더네이처홀딩스, 비상교육 등에서 이러한 주주 혜택을 준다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더네이처홀딩스는 주주 인증을 하면은 20% 할인 쿠폰을 준다고 하고, 오뚜기, 휠라 등도 주주들에게 20% 할인 혜택을 준다, 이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사용하는 증권사 어플에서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얘기가 나왔는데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입니다. 조금은 어두운 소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어둡다 보니까 빠르게 보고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우리나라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모두가 행복한 세상은 아마도 없다라는 얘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통계청의 조사 결과를 보면은 작년에 무려 1.5만 명에 가까운 사람이 스스로 목숨을 끊었으며 이는 하루에 40명에 가까운 숫자라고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의 이 생명이 없어지고 있다는 소리가 될 것 같은데, 그런데 중요한 거는 최근 들어 다시 늘어나고 있다고 해요. 작년 자살자 수는 13년 만에 최대치였다고 하며 특히 남성 30대, 40대, 50대 쪽에서 자살 건수가 10% 넘게 상승하는 모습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살 시기를 보면은 유명인이 자살한 시기에 그 수가 또 늘어나는 베르테르의 효과도 확인이 된다고 하니까 아마도 요즘 늘어난 거는 또 먹고 살기가 힘들어서 아닌가 이런 생각도 조금 해보네요. 다음입니다. 자, 재밌는 소식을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나다에서 요즘 아메리카노를 아메리카노라고 부르면은 혼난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가 뭔가 봤더니 바로 미국에 대한 반감이 늘어나면서 아메리카노라고 부르지 말고 캐나디아노라고 부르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뭐 예전에 그런 말 있지 않았겠습니까? 고려대 앞에 가서 이제 약국을 가면은 연고 주세요라고 하면 절대 안 되고 고연 주세요 이렇게 말을 하는 거와 똑같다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참고로 캐나다와 미국 사이가 나빠진 이유는 다 아실 겁니다. 지속적으로 트럼프가 캐나다를 51번째 주로 만들겠다 이렇게도 말을 하고 관세까지 때리려는 모습이 나타나자 당연히 반발이 나타날 수밖에 없겠죠. 뭐 예를 들어 우리나라로 치면은 갑자기 일본 총리가 우리나라 보고 지금부터 너희는 한국현으로 부르겠다. <laughs> 그리고 너희 대통령은 한국 시장이다. 뭐 이렇게 말을 하면은 바로 전쟁이 날 것 같은데 그런 거 생각하면은 캐나다 사람들은 이걸 어떻게 참고 있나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 다음입니다. 야, 이거 좀 구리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쨌든 왼쪽의 사진을 보시면은 뚜레쥬르의 상표가 TLJ로 바뀐다는 소식입니다. 뭔가 옷가게 같기도 한데 좀 특이하긴 하죠. 어쨌든 한번 내용을 보자면은 뚜레쥬르가 새로운 로고로 갈아입는다라는 얘기가 나왔고요. 해외 진출을 염두에 두고 뚜레쥬르를 줄여서 TLJ로 바꾼다고 하는데 그렇다면은 바꾼 이유가 뭐냐? 바로 심플합니다. 영어권 국가에서도 직관적으로 인지하게 만들기 위해서라고 하는데 그런데 이거 보니까 또 의아했습니다. 아니 어차피 우리나라 사람들도 불어 몰라도 이거 제 빵집인 거 알지 않겠습니까? 밖에서 보면 빵집이죠. 그러면서 사 먹고 뚜레쥬르가 이제 그 이름 덕택에 빠르게 성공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 이걸 어쨌든 TLJ로 바꾼다고 하네요. 여튼 해외 진출을 위해서 바꾼다고 하는데 혹시나 지나가다가 TLJ를 봐도 당황하지 마시고 아, 뚜레쥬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환율이 치솟으면서 하반기에 또 물가가 오를 것이라는 경고가 나왔습니다. 한국은행은 현재 원달러 환율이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으나 급등한 환율이 고가를 유지할 경우 장기적으로 소비자 물가에 대한 전가가 더 크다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환율이 높아지고 그게 장기화된다면은 왼쪽에 1년 차트입니다. 많이 높아져 있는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기어가고 있죠. 이 모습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어쩔 수 없이 물가가 오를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반기에는 물가가 또 올라갈 것을 각오해야 된다고 하네요. 다음입니다. 오늘 태양광 관련주가 좋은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물론 왼쪽에 주봉을 보면은 아직도 많이 미약하지만 오늘 9%나 급등하는 모습이 나타났어요. 자, 오늘 태양광 관련주가 좋았던 이유가 뭐냐? 중국에서도 태양광 모듈 제조사들이 가격 인상을 시작했다라는 얘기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중국이 올리기 시작하면 모든 value chain의 가격 인상 압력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면서 태양광주가 그 수혜 기대감이 나타났는데요. 그리고 또 정부에서 REC 제도 폐지를 추진한다라는 얘기가 나타났습니다. 이 제도가 도대체 뭔데? 이게 사라지게 되면은 발전 사업자가 직접 태양광 발전소에 투자를 해야 돼서 그만큼 수요가 늘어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나타나더라고요. 그리고 거기에 더해 인도에서 중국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서 인곳, 웨이퍼, 폴리실리콘 등 이러한 제조업체에 인센티브를 제공한다는 방안도 긍정적으로 작용했다고 합니다. 다음입니다. 최근 배터리 동맹을 맺었던 현대차와 삼성이 이번에는 5G 기술 동맹을 맺는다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현대차는 1월부터 삼성과 협력해 5G 특화망 레드캡 기술 실증을 마쳤고 다음 달부터 열리는 스페인 IT 박람회에서 전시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 두 그룹이 최근 들어 뭔가 기술을 많이 동맹을 하지 않겠습니까? 거기에 대한 기대감이 나타나고, 그리고 최근 들어 5G 관련주가 조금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왼쪽에 RFHIC 주봉을 보면은 급등하다가 어느 정도를 조정받고 있는데 언제 내가 매수해야 될까라는 고민 꼭 필요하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솔리드와 HFR 차트가 비슷하죠. 이제 고점 찍고 쭉 빠지는 모습이 나타나는데 언제 내가 저점 매수를 해야 될지 꼭 한번 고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입니다. 자, 전고체 이야기를 계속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가장 핫한 섹터 중 하나죠. 전고체. 꿈의 배터리라고 불리는 전고체 배터리. 중국 같은 경우에는 2030년부터 양산이 완전히 가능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다고 합니다. 실제로 산업화가 되는 시점은 27년에서 28년, 조금 남긴 했지만 기대감이 나타나고 있죠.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현대차가 연내에 시범 양산에 들어간다고 하고 2030년부터 본격 양산까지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요타는 2027년에 전고체 배터리 차를 출시하는 걸로 목표로 하고 있고, SK온 같은 경우는 2028년 시제품 생산을 목표 중이라고 하는데 대부분 비슷한 시점이지만 우리나라가 조금 뒤로 밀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좀 열심히 해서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미국 국방장관이 다음 달에 방한할 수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보도된 내용에 따르면은 한국 조선 업체들에게 연락해 내가 그 조선소에 한번 방문하고 싶소, 이렇게 말을 한다는 거겠죠. 아무래도 트럼프 정부가 해군력 재건에 관심이 크기 때문에 몸이 달아서 직접 오는 것 같습니다. 자, 최근 조선주가 고점에서 조금 쉬어가는 모습인데 국방장관의 방문이 한 번 더 불을 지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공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이렇게 같이 공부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